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시세보다 100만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수입 대형 풀옵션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5세대 페이스리프트 2.3 AWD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1249만원, 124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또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내 차 피해 금액 제로인 차량입니다. 정말 클린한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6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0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고요. 라이트 컨디션 역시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는 절반가량 남아 있어서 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측면부 쪽에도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옆유리 썬팅 컨디션 역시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4WD 풀타임 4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옵션에, 자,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정말 쾌적한 트렁크 공간성에 또 3열도 folding, unfolding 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좌측에다 지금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을 때도 담배 냄새 같은 건 전혀 나지 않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요. 핸들 잡았을 때 미션 변속함에 있어서 슬립 현상 같은 것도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위쪽으로 봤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까지 아주 좋고요. 열릴 때, 닫힐 때 작동 상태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에 보셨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시면요, 물리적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역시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익스플로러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으시면 굉장한 편안한 자세로 동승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 역시 정말 깨끗하고 대형 차량답게 정말 널찍널찍한 실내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시세보다 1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뒷귀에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역시 정말 정숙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6년형 모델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1249만원, 1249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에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또 준비한 이유는요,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해봤고 거기에 또 내차 피해 금액 제로인 정말 클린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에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고요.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존재하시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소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